자, 정의네박 이재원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항상 강남 본점에서 유튜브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 제가 조금 옆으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지브레인 송파점이고요. 여기 그동안 너무 진료가 바빠서 많이 와보지 못했는데 오늘 처음 저도 여기 와봤거든요. 근데 너무 인테리어도 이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분위기나 환경이. 예. 자, 그래서 이곳에 저희 송파점 원장님으로 저희 이지브레인 가족이 되신 오늘 이혜원 원장님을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지브레인 송파 정신건강의학과 원장 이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도 이제 이지브레인 멤버가 돼서 원장님을 이렇게 모시고 저희 병원에서 이렇게 또 유튜브를 찍고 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많이 떨리는데요.
<laughs> 예.
어떻게 소개를 할까요?
<laughs> 예, 예. 자, 저희 이지브레인 이제 체인점이 전국에 이제 송파점까지 해서 9개가 됐어요. 네, 각각 병원마다 조금씩 이제 특색이 있습니다. 어떤 원장님은 주로 노인 환자분을 좀 많이 보시는 원장님들도 있고, 또 입원이 필요한 이런 환자분을 좀 많이 보시는 원장님들이 있고, 이번에 이제 송파 원장님은 주로 수면 쪽에 전공을 하신 정신과 선생님 중에서도 수면에 대해서 특별하게 더 공부를 많이 하신 그런 원장님이세요. 그래서 저희 이혜원 원장님이 저희 이지브레인에 같이 가족이 돼서 저희도 매우 기쁘고, 이제 이지브레인에서 이제 수면에 관련된 질환도 조금 더 전문적으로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수면 환자를 어떻게 해서 보게 되신 건가요? 이게 좀 개인적으로도 좀 궁금했었는데.
처음에는 사실 산부인과를 지망을 했었습니다.
아, 산부인과요?
네.
예.
그래서 좀 약간 서전 기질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전에는 육사를 갈까 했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어찌어찌 해서 근데 이제 막판에 보니까 정신과가 굉장히 매력이 있고 해가지고 정신과를 정하게 됐었는데 또 레지던트 트레이닝을 하다 보니까 약간 그 분석이라든지 이제 이런 쪽은 좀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laughs> 예. 아, 예. 아, 그렇죠.
제가 성질이 급해가지고 뭔가 하여튼 뭔가 환자한테 탁 해줘서 바로 좋아지는 그런 이 수술적인 거를 대한 목마름이 있었던 차에 예, 그 수면의학이라는 걸 이제 접하게 됐는데 수면의학이 바로 그런 곳이었어요.
<laughs> 아, 예. 아, 예.
그래가지고 재미를 느껴서 레지던트 마치고 이제 전임의를 분당 서울대 병원 그 수면의학 과정을 이제 하게 되었고 굉장히 재미있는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저랑 그 동기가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저도 눈에 좀 보여지고 좀 분명하고 뭔가 검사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이런 게 좀 더 진료에 많이 활용이 돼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계속하고 뇌파 쪽을 더 했던 것 같거든요.
네. 저 말고도 이제 비슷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고 또 서로 서로 이제 그 자기 전공 분야를 나누면서 또 같은 케이스 가지고도 다양한 견해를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아서 기왕 개원하는 거 같은 이제 형제가 되자, 예, 브라더가 되자 해서 예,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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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래도 저도 이제 개원을 한 지가 지금 한 8년 가까이 이제 되어 가다 보니까 점점 이제 느껴지고 그러는 게 수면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이런 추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시면 수면 다원 검사라든지 이런 검사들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저희도 굉장히 송파점 원장님이 그런 검사와 여러 가지 진단까지 맡아주실 수 있어서 정말 굉장히 도움이 많이 이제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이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요즘 수면에 관련된 문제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실제로 그런 걸 피부로 좀 느끼시는지.
네.
예, 예.
수면에 관한 문제는 언제나 있어 왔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수면 클리닉이라는 존재를 모르셔가지고 물어보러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네. 네.
잘 찾아서 오신 분들한테는 정말 100%, 200%딱 맞는 진단을 해드리고 치료를 해드려서 바로 제 눈앞에서 딱 좋아지시고 깊은 잠을 주무시고 너무 살 것 같다고 해주시는 그거 듣는 재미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네. 예. 안 그래도 엊그젠가 어떤 환자분이 저한테 오셔서 선생님은 이제 정신적인 문제도 하나도 없고 꽃길만을 걸으신 것 같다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네. 예.
예. 근데 제가 그러면서 잠깐 과거에 대해서 회상을 해봤었는데, 이런저런 저도 어려운 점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네.
예. 그러면서 이제 그 환자분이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은 그러면은 저한테 이런 약을 처방하시는데 이런 약 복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 물론요. 그럼 있죠. 그래서 이런 약들 복용을 해서 저도 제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왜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선생님은 혹시 수면 관련된 장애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아유, 저는 만성 불면에다가 일단 비만이 있고요.
예. <laughs> 예.
또 알코올 문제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는데 일단 끊었습니다.
아, 예.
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그거 아니라도 예전부터 조금 민감한 게 있어가지고요.
네.
제가 환자한테 쓸 때는 다 약을 먹어보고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보통은 약을 다 먹어봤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이분이 얼마나 깔아지신다고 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다음에 뭐 부작용이라고 얘기하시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것들을 좀 다 경험을 해본 편이고, 그런 경험들도 이제 환자분들을 이해하고, 아, 뭐 그런 거 있더라도 살 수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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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 완벽하게 다 고쳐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를 해드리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아, 예. 근데 본인의 문제에 대해서 너무 많이 오픈하신 거 아니신가요?
아, 잘라주시겠죠? 아, 근데 뭐 저는 뭐 부끄럽진 않습니다.
<laughs> 예.
왜냐하면 제가 나름 뭐 극복을 하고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네.
이재원 원장님 이제 이렇게 가까이서 화기애애하게 뵙는 건 처음인데요.
예. 예. 아.
궁금한 게 한 게 있습니다.
예, 예.
혹시 코골이는 없으신가요?
아, 저요?
네.
코골이가 많이 좀 심했었죠.
네.
과거에.
네.
특히 이제 전공의 때. 그때 제가 지금보다도 훨씬 더 비만했었거든요.
아, 예.
100kg가 넘어갔었어요.
혹시 이제 집 식구들이 코 곤다 그런 얘기는 못 들어보셨어요?
그래서 예. 아, 가족들도 좀 느끼긴 하는데 그래도 뭐 아주 그걸 불편하게 생각하는 정도는 아니었고요.
네. 어, 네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코골이를 조금 줄이려고 이게 옆으로 모로 자는, 모로 자는 이런 습관이 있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구나. 예. 네네.
예. 그래서 그렇게 과거에는 좀 심했었는데 저도 이제 아무래도 비만 상태가 건강을 이제 좋지 못하게 하니까 여러 가지 몸이 여기저기가 아프고 이런 일들이 생겨서 체중 감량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저 코골이가 많이 줄어들어요.
많이 좋아지셨죠.
예. 확실히 이제 살을 빼고 그리고 이제 술도 이제 더 이상 먹지 않고 좀 단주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네. 아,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laughs> 네.
아, 저랑 비슷한 점이 많으시네요. 이지브레인
예, 그래서 이제 누구나 자기 관리가 가장 중요하고 그게 좀 너무 바쁘고 생활이 너무 좀 스트레스도 많고 이러다 보면은 이게 조금 어려운데 어떻게든 조금씩 짬을 내서 자기 관리를 해야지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네네. 아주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 환자들 너무 진료하려고 애만 쓰다가 내 관리가 안 되면 치료도 안 되는 거니까 오래 가려면은 진짜 자기 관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어쨌든 옆으로 누워서 자는 버릇이 있을 정도라고 하면은 그 저의 경험상은 무호흡이 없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서요.
예, 예, 네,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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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시간 되시면 네, 한번 저희 병원에서 건강검진 삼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아주 수면 질에 대해서 좋은 힌트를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좋은 제안이신 것 같아요.
네네.
아, 저도 최근에 몇 분 환자분한테 송파점에서 수면다원 검사를 한번 받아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환자분이 어떤 느낌과 경험을 하시는지 저도 한번 와서 예, 검사를 받아보는 게 예, 좋을 것 같네요.
네. 예. 네네.